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최지은입니다. 네, 오늘은 동안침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어, 삼십칠 세이시고 탄력 저하에 대해서 어, 동안침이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아직은 리프팅이나 이제 안면 거상술 같은 시술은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셔서 이런 가볍게 처짐을 개선할 수 있는 시술을 찾아보신 듯 합니다. 동안침은 예전에 침톡스라고 불릴 정도로 효과가 조금 있어서 유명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다시 어, 문의를 하신 분들이 좀 늘어가고 있는데요. 어, 동안침의 효과는 일단은 즉각적으로 바로 반응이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고 한 일주일 안으로 치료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보통 침의 효과는 동안침 얼굴에 직접적으로 침 시술을 하는데요. 얼굴에 막혀있는 부분들을 어, 침으로 뚫어주는 역할을 하면서 기혈순환을 돕고, 이 기혈순환이 잘 되면 피부가 확실히 어, 맑아지는 효과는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근육이 과긴장되어 있어서 약간의 비대칭이 있다라든지 얼굴이 약간 틀어짐이 있다라는 정도도 이런 동안침과 더불어 다른 뭐 추나치료라든지 약침치료라든지 이런 것들과 병행해서 조금 교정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 환자분들이 얼굴 상태에 따라서 미용침을 시술하시는 한의사분들과 상담을 하셔서 탄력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효과를 보는 방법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